네, 안녕하세요. 도베르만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사월 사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 미국의 관세 발표로 인해 시장이 잠시 빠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오늘도 이러한 시장에 맞는 급등코인 공개하기 전에 지난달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자, 보시면 삼월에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전부 기억하실 만한 종목들이죠. 맨 위쪽 웨이브를 시작으로 마지막 날 잡아드린 이오스 삼십 퍼센트까지 총 열아홉 개 종목으로 누적 삼백육십 퍼센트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 지난달도 집중해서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 정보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린 코인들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 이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모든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체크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레이어제로고요. 이 종목의 경우 제가 지난달 이때죠. 이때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단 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 급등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급등 쏘기 직전이라 제가 이렇게 급하게 들고 왔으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로 설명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렸을 당시에는 삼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폭발적인 매수세로 인한 하락 추세선 돌파와 오일, 이십일 이평선 골든크로스 시그널을 통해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시작되었다고 판단하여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렇게 제 관점대로 급격한 추세 매수세가 들어오며 급등을 쏘고 난 뒤 오천오백 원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약간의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사천이백 원 지지대까지 이탈하는 듯 싶었지만 이 주황색 이십일선을 터치하자마자 정확하게 반등하며 회복했고요. 당장 어제의 하락에서도 긴 아래 꼬리를 달고 말아올리며 사천이백 원 지지대 위로 다시금 안착에 성공했습니다. 동시에 이 과정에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간의 추가적인 골든크로스 시그널까지 포착되었죠. 심지어 최근 하락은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을 찾아볼 수 없는 가짜 하락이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반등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제 관점대로라면 현재 사천이백 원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고 오천오백 원까지 무조건 한 번 더 급등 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 삼월에 쌓인 막대한 양의 매집 물량까지 본격적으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오천오백 원을 넘어 육천칠백 원 매물대까지의 대폭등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지금 보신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번 주말 급등 종목까지 함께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레이어제로로 마무리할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